인생의 위기를 맞은 열한 살 소녀와 다섯 가지 감정들이 벌이는 성장 드라마 《인사이드 아웃》, 딸 있는 강남 엄마들은 모두 봤다는 이 영화, 심약을 말하다 미디어존이 뽑은 오늘의 주제는 슬픔을 대하는 방법입니다. 픽사의 열다섯 번째 장편 애니메이션, 하루에도 몇 번씩 변하는 감정의 비밀을 밝혀낸 영화 《인사이드 아웃》 주인공 라일리는 활발하고 명랑한 열한 살 소녀입니다. 그리고 심리학자들의 자문을 통해 탄생한 다섯 가지 감정 캐릭터 설선수범형 리더 기쁨이 소심이 까칠이 버러기 그리고 슬픔이가 있습니다. 이 다섯 감정의 목표는 라일리의 행복 그중 리더인 기쁨이는 11년 동안 나머지 감정들과 함께 라일리의 하루하루를 즐겁고 행복하게 만들었습니다. 부정적인 캐릭터로 오해받을 수 있는 소심이 까칠이 버러기도 나름 장점이 있습니다. 기쁨이가 유일하게 불편해하는 감정 캐릭터는 슬픔이입니다. 라일리의 행복에 방해만 되는 도대체 존재 이유를 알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던 어느 날 기쁨이에게 위기가 찾아옵니다. 라일리의 가족이 샌프란시스코로 이사한 것이죠. 초긍정에너지를 가진 기쁨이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슬픔이가 계속 이상한 행동을 하며 신경을 거슬리게 합니다. 참다못한 기쁨이는 슬픔이를 무시하고. 공동작업에서 제외하며, 조그만 원한에 경략이 까지 합니다. 왠지 학교의 왕따 문화가 연상되는 장면입니다. 그러나, 슬픔이가 기쁨이의 자랑인 핵심 기억마저 슬프게 만들려 하자 싸움이 벌어집니다. 결국, 기쁨이와 슬픔이는 감정본부에서 멀리 떨어지게 됩니다. 이것은 라일리에게서 기쁨과 핵심 기억들이 사라지게 되는 위기로 다가옵니다. 기쁨이는 초긍정 에너지를 뿜으며, 복귀를 위해 노력합니다. 그리고 슬픔이를 긍정적으로 바꾸기 위해 대화를 시도하지만 별 효과는 없어 보입니다. 계속 길을 몰라 헤매던 그들에게 희망이 나타납니다. 랄리의 상상 속의 친구 빙봉을 만난 것입니다. 그리고 슬픔이는 조금씩 자기 표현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 영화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은 빙봉이 가장 아끼던 로켓을 잃어버 a Hey, who's ticklish, huh? Here comes the tickle monster! Hey, Bing Bong, look at this! I'm sorry they took your rocket. They took something that you loved. It's gone. Forever. Sadness. Don't make him feel worse. Sorry. It's all I had left of Riley's. <laughs> yeah. <laughs> 빙봉을 일으킨 건 슬픔이었습니다. 그리고 생각 기차를 움직이게 하려고 라일리를 깨운 것도 슬픔의 아이디어였습니다. That was a good idea. 기쁨이의 진정한 강점은 이 모든 것을 인정하고 슬픔이를 칭찬할 수 있는 용기였습니다 nice work. 혹시나 슬픔이에게 질투를 느끼지 않을까 걱정한 걸 보면 제 감정의 리더는 기쁨이는 절대 아니란 걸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남아있던 버러기의 노력은 상황을 점점 악화시키고 아 티켓 코스 머니? 머니 기쁨이는 회상튜브를 통해 돌아가려고 합니다. 모든 노력이 실패로 끝나고 기억 쓰레기장으로 떨어진 기쁨이 최후의 순간에 자신의 핵심 기억이 슬픔으로 인해 만들어진 것을 깨닫게 됩니다. Mom and Dad, the team. t came to help. because of sadness. 빙봉의 희생과 라일리의 상상 남자친구를 대량 복제하여 감정 분부로 돌아온 기쁨이와 슬픔. 기쁨이는 현재 상황은 자신이 아닌 슬픔이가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며. 감정제어판을 작동하게 합니다. 결국 라일리는 부모 앞에서 자신의 슬픔을 모두 이야기합니다. 라일 l 의 가족은 같은 슬픔을 나누 my 로 o 위로합니다. 그리고 라일리는 안정을 찾 l d f r 자기 내면의 슬픔에 솔직해져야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교훈을 주는 영화. 랄리엄마의 감정 리더가 슬픔이라는 것에 불만을 느낀 엄마들이 많았다고 전해지는 이 영화. 그리고 끝났다 싶을 때더큰 시련이 있음을 암시하여 관객들을 분노케 한 영화. 인사이드 아웃이었습니다.